화물, 화물차가 이게 저 기계를 제가 오늘 저걸 이제 사오는데, 어, 저희 동네에 있는 그 배차에서는 십만 원에 가는데 거기에서 오는 거는 또 십오만 원에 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또 대구 가는 거는 저희 동네에서 배차 잡았을 때는 이십삼만 원인데 그 동네에서 배차, 그 대구 쪽에서 근처에서 배차 잡는 거는 십팔만 원에 또 갑니다. 그래서 금액이 이제 차이가 뭐 같은 건데 오만 원씩 차이 나고, 또 어떤 거는 또 오만 원 차이 나고 그러는데, 이게 그 차가 의외로 이게 차 배차 잡으실 때 보내는 차, 오는 차 그쪽 뭐 도착지나 보내는 출발지에서도 배차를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받는 곳에서도 그 차량 운행비를 한번 확인을 해서 두 군데를 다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두 군데도 비싸면은 이제 전국 콜로 해가지고 우선은 싸게 한번 잡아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단독으로 가는 차는 좀 비싸요. 혼합 적재로 가서 그 가는 차가 좀 쌉니다. 단독으로 차 가는 차보다 혼합 적재로 가는 차가 좀 싸고, 또 혼합 적재는 대부분 이제 오 톤 축차로 가가지고 이제 그 꽉 채워서 오기 때문에 기계가 파손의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택배로 가는 것도 있죠. 택배. 택배 같은 경우로 가는 거는 이제 택배로, 택배차가 여기로 와가지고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택배로 해가지고 갖다 주는 경우가 있는데, 택배 같은 경우는 그 쓰러질 만한 물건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안 보내는 게 나아요. 왜 그러냐면은 진짜 떨어뜨린 적이 있어요. 그 기계를, 밀링 같은 경우를 탁상 밀링을 보냈는데 뭐가 파손되거나 아예 기계에서 떨어뜨려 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 그 화물차 택배 같은 경우는 막 저녁 때쯤 이렇게 하면은 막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흔들려도 팔레트로 해가지고 잘 고정을 해가지고 보내야 되고, 가격은 좀 싸죠. 가격은 좀 싼데, 어, 파손의 우려가 좀 있는 거는 정말 포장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택배 같은 경우도 화물로 가는, 받느냐 택배로 받느냐가 또 틀려요. 그 택배 같은 경우는 어, 직접 그 도착하는 지점까지 그 택배 업체에서 갖다 줘 주거든요. 근데 이제 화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찾으러 가야 돼요. 근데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택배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갖다 주는 주기 때문에 그 경동, 아니 경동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갖다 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 택배 회사까지 갈 필요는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언제 도착할지 몰라요, 이게. 오전 중에 대부분 도착하는데 뭐 여기저기 다 들러가지고 한 차에다 싣고선 하기 때문에 언제 도착할지를 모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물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이제 찾으러 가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찾을 수가 있어요. 가면은 되니까. 그러니까 근처에 이제 택배가 경동, 아니 그 일반 택배나 화물이 있는 경우는 뭐 화물도 좋고 또 근처에 있으면은 이렇게 우회전부터 노는 경우는 이제 아침 일찍 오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택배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문제인데 택배 같은 경우는 그 오히려 쌀 때가 있어요. 화물로 가는 경우는 지게차 승하차비를 또 받는 경우가 있어요. 하역비, 상, 상차비 뭐 이게 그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택배로 하는 게 더 쌀 수도 있어요. 이게 하역비 사- 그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도착하면은 예를 들어서 막 육만 원 정도면 되는데 그 하역비를 또 추가적으로 그 중량이 많이 나가는 거나 무거운 거는 또 하역비를 또 받아요. 지게차비를 또 추가적으로 뭐 일, 이만 원이 더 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결제할 때 그런 것까지는 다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세세한 내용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잘 유념해서 보시면 되고, 그 화물차 화물이든지 뭐 택배든지, 아 일반적인 화물 같은 경우는 이제 배차하는 업체에서 이제 수수료를 얼마를 띱니다. 수수료를 뭐 오천 원, 만 원, 뭐 이만 원, 삼만 원, 뭐 많은 데는 한 오만 원도 뛰는 데도 있다고 들었는데 오만 원은 모르겠어요. 근데 많이 뛰는 데는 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출발하기 직전에 얼마에 오는지 확인하고 불러야 돼요. 얼마에 오는지. 왜 그러면 도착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확인하기 전에 그 가격하고 그냥 무작정 온 차하고는 가격 차이가 틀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 그 일반 운행, 운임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보내야지 그냥 보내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신경 써서 어, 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상입니다.